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드스톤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오늘은 9월 5일이고 이거를 말씀드리는 시간은 17시 13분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레드스톤 코인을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이거 상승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게 이렇게 128% 이런 식으로 상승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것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잡아들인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까지 상승을 해가지고 이거 대박이다. 어쩔 수가 없다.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나서 이제 VVIP 분들께 안내 드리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남기고 싶어서 빠르게 찍어봤는데요. 문자로 레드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루에 128% 수익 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이런 코인들 많이 들어가셔가지고 수익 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누군가는 이렇게 엄청난 펌핑 누군가는 받아가지고 정말 희희낙락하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128%는요 정말 현실 가능한 수치예요. 현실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레드라고 남겨주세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VVIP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독자 현재 200 넘게 계시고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차트의 흐름 어떤 식으로 방향 가고 있는지 이런 내용이고, 시황 이런 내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아래에 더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런 거는 차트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관심 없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시황, 브리핑 이런 것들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이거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그런 알트코인 같은 거 이렇게 페퍼츠 펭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차트 분석하면서 약 한 달간 한 310% 급등하는 모습 이런 식으로 하면서 20% 지금 하락하고 더 조정 줄 수 있다 혹은 상승할 수 있다 이런 분석에 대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 거래량이 감소 중이다 이런 것들까지, 그리고 나스닥과 관련 있는 그런 내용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과거 차트 흐름이랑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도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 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5만 프로, 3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30대고, 나는 1대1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010-2824-8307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